반갑습니다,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 축... 카드입니다. 자, 이번에 대형 오제 하나 나왔는데, 이 도지코인의 아버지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관련한 과장 광고 혐의 소송에서 드디어 최종 승소를 하게 되면서 불안감을 벗어 던졌는데요. 이 소송의 끝에서 판사는 머스크의 트윗이 과장된 표현에 불과하며 합리적인 투자자라면 이를 증권사기의 근거로 삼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미국이 어떤 나라인가요? 어느 정도 심한 수준까지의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는 자유의 나라죠. 이대로 길었던 소송의 종지부를 찍으면 도지코인에도 일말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도지코인의 가격도 장밋빛 전망을 뜨고는 있지만 상승의 배경에는 비트코인만 올라주면이라는 전제가 존재합니다 를 만약에 비트코인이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면 도지코인은 65%가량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도지코인의 비트코인 추종 개수가 0.92%에 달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비트가 뭐 상당이든 하방이든요 100만큼 움직인다면 도지코인은 따라서 92 정도 움직일 만큼 평상시에는 굉장히 추종을 잘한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뭐 비트코인만 따라 움직인다면 급등은 없는 거 아닌가 하실 텐데. 도지파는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일론 머스크는 승리 이후에 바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테슬라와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혐의를 벗자 바로 테슬라 상품에 도지코인 결제를 지원할 거라는 뉘앙스를 보였는데 자, 이게 얼마 안된 이야기입니다. 8월 31일이죠. 머스크는 테슬라가 도지코인을 상품 결제 옵션으로 다시 가져오길 원하는 사람이 있냐라는 인터뷰에 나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미. 사실 이전에 테슬라 홈페이지에서 결제 옵션으로 도지코인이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소송에 대한 대응 때문인지 설명도 없이 사라졌었는데, 하지만 뭐 혐의가 지금 벗겨졌죠. 지금 도지코인은 또 다시 엄청난 불기등을 세울 수 있는 길이 열려버린 것인데, 하지만 현재 도지코인이 고밀도로 추종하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미국 나스닥의 상위주인 엔비디아의 반독점법 위반으로 같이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 미국 나스닥과 비트코인은 디커플링, 즉, 반대로 움직였었지만 자, 요즘 같은 경우는 ETF로 제도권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같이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코인의 채굴과도 연관이 있는 뭐 그래픽카드나 아니면 CPU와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것 같고요. 즉, 이러한 가상화폐 쇼크 이슈 때문에 비트코인 ETF에서도 자금이 이탈이 되고 있습니다. 자, 즉, 이런 거죠. 자, 첫 번째로 반 독점법 때문에 엔비디아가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가 하락하니 연관성이 높은 비트코인도 하락을 했죠. 자, 비트코인 하락하니 뭐예요? ETF 손절물량 나오면서 ETF 자금 이탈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또 빠지죠? 비트코인이 빠지니까 도지코인도 추종개수가 높기 때문에 자동으로 도지코인도 같이 하락. 자, 요런 사이클이 조금 돌고 있는데. 하지만 엔비디아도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바닥 신호가 나오는 걸 보면서 뉴욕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들이 잇따라 매수 추천을 하는 걸 보면 하락은 분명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시장이 어려우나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건 따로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아지는 와중에도 100% 200%씩 오르는 코인들인데 해당 코인에는 아무런 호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력이 작정하고 하루에도 몇백%씩 오르는 코인들입니다 이게 의혹이 아니라 실제일 수밖에 없는 게요 하루에 100% 많으면 350%까지 급등을 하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한들 이렇게 하루 만에 하루 만에 급등시켜 버리는 게 말도 안 됩니다 호재가 있으면요. 점차점차 시장 참여자들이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며칠에서 한달 정도의 시간을 두고 오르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급등시키는 걸 보면 분명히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된 사례가 있는데 국내 3위 거래소인 코인원, 코인원의 전 임원이 이 21개의 코인의 시세 조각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1년이 안 됐습니다. 1년, 1년 정도 됐네요. 근데 제가 오늘 세력 관련해서 리서치를 좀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자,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맞는 걸로 의심되는 사이트인데요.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어, I'm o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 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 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30년 이상, 30년 이상 여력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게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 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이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이 접근을 피하려던 것 같은데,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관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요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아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덩그란니 하나 있더라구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지갑 주소가 이렇게 덩그란니 있더라구요 어, 확인해 보니까 어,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10 비트코인을 2009년 1월 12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뭐 11년도 이쪽을 볼게요 11년도에 뭐 30달러 이상 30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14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1,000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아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게 17년 18년 이 사이에 14,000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2만달러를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19년도에, 19년도에, 세컨드 사스, 두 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4만 달러를 갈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 사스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21년도에 비트코인 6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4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볼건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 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 아무래도 호기심이 쏙 끄시다 보니까 좀 눌러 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21년도 21년도 4월 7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제가 일본어를 좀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날을 축하합니다. 소셜 미디어의 테스트 판에 참신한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SNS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21년도 4월 7일이거든요. 보시면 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SNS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요. 이거는 21년도 10월 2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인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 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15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때, 이때죠. 이때가 10월 2일인데 15일 이내에 정말 미친듯이 상승해 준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23년도 1월 1일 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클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1월 1일 해피 뉴이어. 자 이번에는 봉클코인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2023년 2023년에 이 데이트 쳤던게 바로 봉크죠 7300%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1월 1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 인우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글 같은 경우에는요, 2024년 6월 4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 6월 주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RWA가 존재한다. 6,000배의 미친 상승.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RWA 코인, RWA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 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RWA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6,000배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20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80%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달 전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6천배가 아니라 3천배, 1 천배만 가져도 밥한끼 먹었다 치고 만 원만 넣잖아요 그럼 천만 원이고요 10만 원만 넣어도 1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6월 4일날, 6월 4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519-9980. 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6,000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분한분 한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새벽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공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